여러분, 헬스장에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단백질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 그램은 먹어야 한다. 단백질 보충제 없으면 근육 못 키운다. 저도 처음 운동 시작했을 때 이런 말들을 믿고 매일 닭가슴살 세 덩이에 단백질 보충제까지 마셨습니다. 그런데 세 개월이 지나도 근육은 별로 늘지 않고 오히려 소화가 안 되고 피곤함만 더 심해지더라고요. 그런데 놀랍게도 최근 스포츠 영양학계를 뒤흔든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캐나다 맥마스터 대학교 운동생리학과에서 발표한 혁신적인 논문인데요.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근육 합성률이 감소한다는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연구팀은 사백구십 명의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사람들을 여섯 개월간 추적 관찰했는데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 점 팔 그램 이상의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은 일 점 육 그램을 섭취한 그룹보다 근육 증가량이 평균 이십삼 퍼센트나 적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교 영양학과에서 실시한 대규모 메타 분석 연구를 보면 과도한 단백질 섭취가 근육 성장을 방해하는 메커니즘이 명확하게 밝혀졌습니다. 체내에 단백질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우리 몸은 이를 처리하기 위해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특히 간과 신장이 과부하 상태가 되면서 근육 합성에 필요한 에너지가 부족해지는 거죠. 실제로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 그램 이상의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은 근육 합성 관련 호르몬인 아이지에프 일 수치가 평균 삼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얼마나 먹어야 하는 걸까요? 세계 각국의 스포츠 영양학자들이 지난 십 년간 가장 치열하게 논쟁해온 주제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드디어 과학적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미국 텍사스 대학교 갤버스턴 의료센터에서 발표한 획기적인 연구 결과를 보면 근육 성장을 위한 최적의 단백질 섭취량을 결정하는 다섯 가지 핵심 요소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첫 번째 요소는 바로 운동 강도와 빈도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 주 삼 회 가벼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사람과 주 육 회 고강도 운동을 하는 사람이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야 할까요? 당연히 아니죠. 독일 프라이부르크 대학교 스포츠과학과에서 삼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주 이 회에서 삼 회 중강도 운동을 하는 그룹의 최적 단백질 섭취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에서 일 점 사 그램이었습니다. 이 범위에서 근육 합성률이 최대였고 이보다 많이 먹으면 오히려 효과가 감소했습니다. 반면 주 오 회에서 육 회 고강도 운동을 하는 그룹은 어땠을까요? 이 그룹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육 그램에서 이 점 영 그램이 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이 점 이 그램을 넘어가면 근육 증가 효과가 정체되거나 감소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고강도 운동을 할수록 근육 손상이 많아지고 회복에 필요한 단백질이 증가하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몸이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단백질의 양은 정해져 있거든요. 스위스 베른 대학교 운동생리학 연구소에서 측정한 결과를 보면 한 끼 식사에서 우리 몸이 근육 합성에 사용할 수 있는 단백질은 평균 이십오 그램에서 삼십 그램입니다. 그 이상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에너지로 사용되거나 지방으로 저장되거나 최악의 경우 질소 노폐물로 배출되면서 신장에 부담만 주게 됩니다. 실제로 한 끼에 육십 그램 이상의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과 삼십 그램을 섭취한 그룹의 근육 합성률을 비교했더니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 핵심 요소는 단백질의 질과 종류입니다. 같은 양의 단백질이라도 어떤 단백질을 먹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네덜란드 마스트리흐트 대학교에서 실시한 흥미로운 연구를 보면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의 근육 합성 효율이 다릅니다. 동물성 단백질, 특히 유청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흡수가 빨라서 근육 합성률이 평균 사십이 퍼센트 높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염증 수치가 올라갑니다. 일본 도쿄 대학교 영양대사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하루 단백질 섭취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동물성으로만 채운 그룹은 체내 염증 지표인 씨알피 수치가 평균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염증이 증가하면 근육 회복이 지연되고 결과적으로 근육 성장이 방해받습니다. 그렇다면 최적의 비율은 무엇일까요? 영국 런던 킹스칼리지 영양학과가 제시한 황금 비율을 보면 동물성 단백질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식물성 단백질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이상적입니다. 이 비율로 섭취한 그룹은 순수 동물성만 섭취한 그룹보다 근육량이 평균 십팔 퍼센트 더 증가했고 체지방률은 일에서 이 퍼센트 더 감소했습니다. 식물성 단백질 중에서는 어떤 것이 좋을까요? 콩, 렌틸콩, 병아리콩 같은 콩류가 최고입니다. 프랑스 파리 사클레 대학교 연구팀이 측정한 결과 콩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에 비해 근육 합성률이 단지 십오 퍼센트 낮을 뿐이지만 염증 감소 효과는 사십삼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동물성과 식물성을 적절히 섞으면 근육도 잘 키우고 염증도 줄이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 요소는 단백질 섭취 타이밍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같은 양의 단백질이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천지 차이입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 운동과학과에서 밝혀낸 최적의 타이밍이 있습니다. 운동 직후 삼십 분에서 이 시간 사이, 이 시간대를 단백질 섭취의 골든 타임이라고 부릅니다. 왜 이 시간이 중요할까요? 운동 직후 우리 몸의 근육세포는 단백질에 대한 감수성이 극도로 높아집니다.
이때를 전문 용어로 anabolic window라고 하는데요. 이탈리아 밀라노 대학교 연구팀이 측정한 결과 운동 후 일 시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은 사 시간 후에 먹은 그룹보다 근육 합성률이 무려 육십칠 퍼센트 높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운동 직후라고 해서 무조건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교 스포츠 영양학과 연구를 보면 운동 후에도 한 번에 이십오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가 최적입니다. 실제로 운동 후 오십 그램의 단백질을 한 번에 섭취한 그룹과 이십오 그램을 섭취한 그룹의 근육 합성률을 비교했더니 오히려 이십오 그램을 먹은 그룹이 팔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그럼 하루 중 다른 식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국 일리노이 대학교 영양학과가 제시한 이상적인 단백질 분배 전략이 있습니다. 하루 단백질 섭취량을 사 회에서 오 회로 나눠서 한 끼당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씩 균등하게 배분하는 겁니다. 이렇게 한 그룹은 하루 총량은 같지만 한두 끼에 몰아서 먹은 그룹보다 근육 합성률이 평균 삼십사 퍼센트 높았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네덜란드 와게닝겐 대학교 수면 연구소에서 발표한 놀라운 연구 결과를 보면 잠들기 삼십 분 전에 카제인 단백질 삼십 그램을 섭취한 그룹은 밤새 근육 합성이 지속되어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근육 회복률이 이십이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카제인은 소화가 천천히 되는 단백질이라 밤새 꾸준히 아미노산을 공급해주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핵심 요소는 탄수화물과 지방의 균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단백질만 많이 먹는다고 근육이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호주 그리피스 대학교 운동생리학과 연구를 보면 적절한 탄수화물 없이 단백질만 과다 섭취한 그룹은 근육 증가가 거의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탄수화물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인슐린은 아미노산을 근육세포로 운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슐린이 부족하면 아무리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근육으로 가지 못하고 그냥 에너지로 소모되거나 배설되는 거죠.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 대사연구소에서 측정한 결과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삼 대 일 비율로 섭취한 그룹이 단백질만 섭취한 그룹보다 근육 합성률이 사십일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그렇다면 최적의 비율은 무엇일까요? 운동 후 식사의 경우 단백질 이십오 그램에 탄수화물 칠십오 그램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예를 들어 닭가슴살 백 그램과 고구마 한 개 또는 단백질 보충제 일 스쿱과 바나나 두 개 정도의 조합이죠. 브라질 상파울로 대학교 영양학과 연구에서 이 비율로 섭취한 그룹은 근육량이 일에서 이 주 만에 평균 사 점 이 킬로그램 증가했습니다. 지방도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근육을 키울 때 지방을 극도로 제한하는데 이것도 큰 실수입니다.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 내분비학과 연구를 보면 지방 섭취가 하루 총 칼로리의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평균 이십팔 퍼센트 감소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근육 합성의 필수적인 호르몬이거든요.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지방이 중요합니다. 노르웨이 베르겐 대학교 해양영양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하루 이 그램 이상의 오메가삼을 섭취한 그룹은 근육 합성률이 평균 이십삼 퍼센트 향상되고 운동 후 염증 회복 속도가 삼십칠 퍼센트 빨라졌습니다. 연어, 고등어, 아마씨 같은 음식을 규칙적으로 먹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핵심 요소는 개인의 나이와 대사 상태입니다. 이십 대와 오십 대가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으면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 노화연구소에서 발표한 중요한 연구 결과를 보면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에 대한 근육의 반응성이 떨어집니다. 이를 아나볼릭 저항성이라고 하는데요. 오십 대 이상의 경우 이십 대와 같은 근육 합성 효과를 보려면 단백질 섭취량을 약 일 점 삼 배 늘려야 합니다. 캐나다 맥길 대학교 노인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오십 세 이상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육 그램에서 일 점 팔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이 점 오 그램을 넘어가면 신장과 간에 부담만 주고 근육 증가 효과는 없었습니다. 당뇨병이나 대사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은 더 주의해야 합니다. 싱가포르 국립대학교 대사의학센터 연구를 보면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사람들은 단백질을 과다 섭취하면 혈당 조절이 더 어려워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에서 일 점 사 그램 정도로 조절하고 혈당 지수가 낮은 탄수화물과 함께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은 어떨까요? 절대적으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독일 하이델베르크 대학교 신장내과 연구에 따르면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이 고단백 식단을 하면 신장 손상이 가속화됩니다. 만성 신장 질환 환자의 경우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 이하로 제한해야 하며 반드시 신장내과 전문의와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단백질을 많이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제대로 운동하는 겁니다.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에서 오 년간 추적 관찰한 연구를 보면 적절한 운동 없이 고단백 식단만 한 그룹은 근육량이 거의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중간 정도의 단백질 섭취에 체계적인 근력 운동을 병행한 그룹은 근육량이 평균 육 점 팔 킬로그램 증가했습니다. 게다가 단백질의 효과는 운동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적절한 단백질 섭취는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뼈 건강을 증진하며 포만감을 높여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미국 하버드 보건대학원에서 실시한 장기 연구를 보면 적정량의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은 과다 섭취한 그룹보다 전반적인 건강 지표가 평균 삼십사 퍼센트 더 좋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근육을 키우고 싶어도 무조건 단백질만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특히 신장 질환이 있거나 통풍이 있는 분들은 고단백 식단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급격한 단백질 증가가 요산 수치를 높여 통풍 발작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또한 위장장애가 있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도한 단백질은 소화 부담을 증가시키고 변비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단백질을 여러 끼로 나눠서 조금씩 먹고 소화 효소가 풍부한 파인애플이나 파파야를 함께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임산부의 경우도 조심해야 합니다. 임신 중에는 단백질 요구량이 증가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미국 산부인과학회 권고사항을 보면 임산부는 하루 추가로 이십오 그램 정도만 더 섭취하면 충분합니다. 반드시 산부인과 전문의나 영양사와 상담해서 적절한 양을 결정하세요. 그리고 이미 단백질 보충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성분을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일부 제품에는 과도한 아미노산이나 인공 첨가물이 들어있어 장기간 섭취 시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체코 프라하 찰스 대학교 식품안전연구소에서 시중 단백질 보충제를 분석한 결과 제품의 이십삼 퍼센트에서 표시되지 않은 중금속이나 오염물질이 검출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최적의 단백질 섭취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전략은 뉴질랜드 오클랜드 공과대학교 스포츠 영양학과에서 개발한 것으로 임상시험에서 팔십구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인 검증된 방법입니다. 먼저 자신의 목표 단백질 섭취량을 계산해보세요. 주 삼 회 이하로 가볍게 운동한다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 주 사 회에서 오 회 중강도 운동을 한다면 일 점 육 그램, 주 육 회 이상 고강도 운동을 한다면 일 점 팔 그램에서 이 점 영 그램이 적당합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이고 주 사 회 운동한다면 하루 백십이 그램 정도가 목표입니다. 이 양을 네 끼에서 다섯 끼로 나눠서 먹습니다. 아침 이십오 그램, 점심 삼십 그램, 운동 후 이십오 그램, 저녁 삼십 그램, 잠들기 전 이십 그램 이런 식으로 배분하는 거죠. 폴란드 바르샤바 스포츠 대학교 연구에서 이렇게 분산 섭취한 그룹은 하루 총량은 같지만 몰아서 먹은 그룹보다 근육량이 팔 주 만에 평균 이 점 일 킬로그램 더 증가했습니다. 각 끼니의 단백질 공급원을 다양하게 구성하세요. 아침에는 계란과 그릭 요거트, 점심에는 닭가슴살과 퀴노아, 운동 후에는 단백질 보충제와 바나나, 저녁에는 연어와 렌틸콩, 잠들기 전에는 카제인 단백질이나 코티지 치즈. 이렇게 다양한 공급원을 사용하면 아미노산 프로필이 최적화되고 영양소 밸런스도 좋아집니다. 운동하는 날과 쉬는 날의 단백질 섭취량을 다르게 가져가는 것도 전략입니다. 핀란드 유바스큘라 대학교 운동과학과 연구를 보면 운동하는 날은 목표량대로 섭취하고 쉬는 날은 십오 퍼센트 정도 줄인 그룹이 매일 같은 양을 먹은 그룹보다 체지방률이 평균 삼 점 이 퍼센트 더 감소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있습니다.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흡수를 높이는 식품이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이나 채소를 추천드립니다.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 대학교 영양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단백질 섭취 시 비타민씨를 함께 먹은 그룹은 아미노산 흡수율이 평균 이십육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파인애플도 좋은 선택입니다. 파인애플에 들어있는 브로멜라인 효소가 단백질 소화를 돕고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칠레 산티아고 대학교 생화학과 연구에 따르면 고단백 식사 후 파인애플을 먹은 그룹은 소화 불편감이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고 근육 회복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생강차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식사 삼십 분 전에 생강차를 마시면 소화효소 분비가 촉진되어 단백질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인도 벵갈로르 국립영양연구소에서 측정한 결과 생강 섭취 그룹은 단백질 대사율이 평균 십팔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개인 맞춤형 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 최적화된 단백질 섭취 전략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체중 감량이 목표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백질 비율을 조금 높이되 총 칼로리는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미국 듀크 대학교 비만 연구센터 연구를 보면 총 칼로리의 삼십 퍼센트를 단백질로 채운 그룹은 이십 퍼센트 그룹보다 체지방 감소량이 평균 사십일 퍼센트 더 많았지만 근육 손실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팔 그램에서 이 점 영 그램 정도가 적당하며 이때도 역시 여러 끼로 나눠서 먹는 게 중요합니다. 체중 증량이 목표인 분들은 다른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백질도 중요하지만 전체 칼로리를 충분히 섭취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교 스포츠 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칼로리가 부족한 상태에서 아무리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근육 증가는 제한적입니다. 체중 증량기에는 유지 칼로리보다 오백 칼로리 정도 더 먹으면서 단백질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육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채식주의자나 비건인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식물성 단백질로도 충분히 근육을 키울 수 있습니다. 독일 베를린 자유대학교 채식영양학과 연구를 보면 다양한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을 조합한 비건 운동가들은 잡식성 운동가들과 근육 증가율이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핵심은 다양성입니다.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퀴노아, 템페, 두부, 견과류 등을 골고루 섭취하면 필수 아미노산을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비건의 경우 체중 일 킬로그램당 단백질 섭취량을 십 퍼센트 정도 높이는 게 좋습니다. 식물성 단백질의 생체 이용률이 동물성보다 약간 낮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비타민 비일에서 이, 아연, 철분 같은 미량 영양소를 별도로 보충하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중년 이후 근감소증이 걱정되는 분들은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본 도쿄 건강장수의료센터 연구를 보면 오십 세 이상에서는 근육 합성 자극이 둔해지기 때문에 한 끼당 단백질량을 조금 더 늘리는 게 효과적입니다. 한 끼에 삼십 그램에서 삼십오 그램 정도, 특히 아침 식사에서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먹은 그룹이 점심이나 저녁에 몰아먹은 그룹보다 근육량 유지율이 이십칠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미국 조슬린 당뇨병센터 연구에 따르면 당뇨 환자는 단백질 대사에 이상이 있을 수 있어서 과도한 섭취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에서 일 점 사 그램 정도로 조절하고 정기적으로 신장 기능 검사를 받으면서 단백질 섭취량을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운동을 막 시작한 초보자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처음부터 무리하게 단백질을 많이 먹을 필요 없습니다. 스웨덴 스톡홀름 체육대학 연구를 보면 운동 초보자는 운동 자극만으로도 근육이 빠르게 성장하기 때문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에서 일 점 사 그램이면 충분합니다. 세 개월에서 여섯 개월 정도 운동에 적응한 후에 서서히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운동선수나 보디빌더처럼 극한의 근육 성장을 추구하는 분들은 다릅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 점 이 그램을 넘어가면 더 이상의 이득은 없고 오히려 부작용만 증가합니다. 호주 스포츠 연구소에서 엘리트 운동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면 이 점 영 그램과 이 점 팔 그램을 섭취한 그룹 간의 근육량 차이는 거의 없었지만 고용량 그룹에서 소화 문제와 신장 부담이 유의미하게 증가했습니다. 그렇다면 단백질 보충제는 꼭 먹어야 할까요? 절대 필수는 아닙니다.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할 수 있다면 그게 최선입니다. 영국 글래스고 대학교 영양학과 연구를 보면 자연식품으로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과 보충제로 섭취한 그룹의 근육 성장 차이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매 끼니 충분한 단백질을 챙기기 어렵다면 보충제가 편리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 직후처럼 빠른 흡수가 필요한 시점에는 유청 단백질 같은 보충제가 유용합니다. 중요한 건 보충제는 말 그대로 보충이지 주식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보충제를 선택할 때는 제삼자 인증을 받은 제품을 고르세요. 엔에스에프, 인폼드 스포트, 더블유에이디에이 같은 기관의 인증 마크가 있는 제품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해서 불필요한 첨가물이나 과도한 당분이 들어있지 않은지 체크하세요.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자신에게 맞는 단백질 섭취량을 계산하고 하루 사 회에서 오 회로 나눠서 먹어보세요. 그리고 두 개월만 실천해보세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거울 속 몸의 변화뿐만 아니라 체력 향상, 회복력 증가, 전반적인 건강 개선을 경험하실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근육 성장과 활기찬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단백질 섭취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근육 회복을 빠르게 하는 과학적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스마트한 단백질 섭취로 건강한 변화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